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오늘도 종합뉴스 시작하기 전에 간단한 공지사항을 먼저 전해드릴 텐데요. 지난주부터 김치샐러드 쇼츠 채널에서 선보인 주간 종합뉴스 두 번째 편이 아침 종합뉴스에 이어서 전해질 예정입니다. 매일매일 김치샐러드 본 채널에서 전해드린 뉴스 중에 중요한 하이라이트 핵심 뉴스를 모두 모아서 김치샐러드 쇼츠 채널에서 총정리해드리는 내용인데요. 지난주에 깜빡하고 건너뛴 뉴스, 그리고 놓치기 아까워서 다시 보고 싶은 뉴스 등을 모아두었으니 우리 별빛님들 임영웅 소식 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링크는 제 고정 댓글이나 커뮤니티 게시글, 그리고 영상 마지막 추천 영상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우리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항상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고개 숙여서 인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김치샐러드 쇼츠 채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유네스코 관련 소식은 물론 리사이틀 포스터가 네이버 다음 등 포털 뉴스를 싹쓸이했다는 소식을 포함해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임영웅 리사이틀 공감뉴스 싹쓸이 소식입니다. 임영웅의 리사이틀 포스터가 공개되면서 거의 모든 언론에서 해당 뉴스를 일제히 보도해주고 있는데요. 특히 네이버와 다음 포털 뉴스의 공감뉴스 삼십 개 중 딱 한 개를 제외하고 스물아홉 개 뉴스를 차지하며 싹쓸이하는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실제로 십팔 일 하루 종일 임영웅의 리사이틀 뉴스가 연예 뉴스를 휩쓸었는데요. 오전 여덟 시에 처음 뉴스가 올라오면서 오후와 밤 시간, 심지어 새벽 세 시까지도 임영웅의 다양한 뉴스가 모든 공감 랭킹 뉴스를 싹쓸이했죠. 새벽 세 시 기준 뉴스를 자세히 살펴보면 임영웅의 스타덤 최애 아이돌 이 주 연속 일 위 소식으로 시작해 십일월 트로픽 일 위 소식 등이 공감뉴스 일 위와 이 위를 차지했고, 임영웅의 리사이틀 고척돔 관련된 기사와 멜론 누적 스트리밍 백팔 호 소식이 순위권에 올랐습니다. 한편 오 위부터는 거의 모든 뉴스가 임영웅의 리사이틀 포스터 관련 소식이었는데요. 오 위는 임영웅 눈빛만으로 심쿵하네 리사이틀 메인 포스터 대공개 라는 제목의 기사에서는 임영웅이 더 한층 더 물오른 남신 비주얼을 뽐내는가 하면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비율로 보는 팬들의 설렘 지수를 높이고 있다고 전했고, 육 위 임영웅 연말 리사이틀 포스터 공개 세대 공감 뮤지션표 감성 눈빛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서 올블랙 수트를 차려입은 임영웅의 모습은 세련되면서도 시크한 분위기를 풍기며 눈빛만으로 시선을 압도하며 독보적인 매력까지 뽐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칠 위는 임영웅 리사이틀 앞두고 팬심 저격한 올블랙 남신 비주얼이라는 제목의 기사로 임영웅이 포스터 공개만으로 공연의 궁금증과 기대감을 높이고 있고, 임영웅은 리사이틀을 통해서 명곡을 자신만의 목소리로 재해석해 시대를 뛰어넘고 세대를 아우르는 면모를 대방출해 웃음과 감동이 가득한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팔 위는 임영웅 업고 튀어 화보 방불케 한 콘서트 포스터라는 제목으로 임영웅님이 범접불가한 아우라를 풍기며 완벽한 비율을 보여준다면서 백팔십이 센티미터의 장신키를 자랑하는 임영웅님은 모델 뺨치는 기럭지로 감탄을 자아내면서 세련되면서도 우아한 분위기에 임영웅님은 눈빛만으로 시선을 압도해 줄 것이라고 평가해 주었습니다. 그 외에도 봉사 나눔방 라온의 봉사 소식 등 다양한 내용들이 공감 뉴스를 채웠는데요. 이번 리사이틀 포스터 공개로 여전히 히어로의 존재감이 엄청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입증해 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투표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은 팬앤스타에서 진행된 십일월 이 주차 남자 솔로 랭킹 투표에서 총 삼천사백삼십팔만 오백육십삼 표를 획득해 일 위 자리를 지켰는데요. 이는 구십팔 주 연속 일 위 기록입니다. 이로써 앞으로 이 주만 더 일 위를 기록하면 임영웅님의 백 주 연속 기록이 달성되는데요. 고양 스타필드 미디어타워와 파노라마 스크린 이 주 연속 전광판 특전을 받게 됩니다. 한편 또 다른 투표 소식도 있는데요. 십일월 이 주차 테마 월드컵 같이 스키장 가고 싶은 스타 투표에서도 임영웅님은 총 이천사백팔십칠 명의 지지를 받아 당당히 일 위를 기록해 주었습니다. 그동안 임영웅님은 같이 베이킹하고 싶은 스타, 같이 바다 보러 가고 싶은 스타 등 다양한 앙케이트에서 계속 일 위를 차지하며 최고 스타다운 인기를 빛내주고 있네요. 또한 임영웅님은 팬앤스타 포토톡 눈썹이 예쁜 스타 투표에서 총 사십이만 육천오백사십칠 표를 획득해 일 위를 기록했는데요. 일 위를 차지한 사진은 임영웅님이 정관장 촬영 현장에서 붉은색 장미를 들고 부드럽게 미소 짓는 모습의 사진인데 깔끔한 수트핏이 환상적인 사진입니다. 한편 또 다른 포토톡 체크무늬 셔츠가 잘 어울리는 스타 투표에서도 임영웅님은 삼십육만 삼천칠백사십육 표를 획득해 일 위를 기록했는데요. 일 위를 차지한 사진은 임영웅님이 마이리틀 히어로 방송에서 붉은색 체크무늬 셔츠를 입고 있는 모습인데 순수하고 생기있는 표정으로 대학생 같은 풋풋한 임영웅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현재 공식 카페의 권장 투표는 아니지만 우리 팬분들의 열정적인 투표로 일 위에 선정되어서 언론사에서 보도된 투표 소식도 있는데요. 스타 웹서비스 트로픽에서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 진행된 위클리 랭킹 부문에서 임영웅님이 총 구십팔만 천팔백오십 표를 득표하며 일 위를 차지했는데 이 위는 정동원, 삼 위는 장민호님이 차지했습니다. 특히 임영웅님은 이 위와 삼십만 표 이상 차이나는 압도적인 표 차이로 일 위를 기록하며 존재감을 입증해 주었는데요. 현재 임영웅님은 영웅시대 팬덤의 든든한 지원 속에 각종 앙케이트와 랭킹 차트 일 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는 유네스코 관련 소식입니다. 십팔 일 임영웅이 모델로 활동하는 청정원 인스타그램에는 한국의 장담그기 문화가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되기를 기원하는 게시글이 전해졌는데요. 임영웅이 파이팅하는 사진을 함께 올리며 대한민국 슈퍼스타의 시너지를 기대하는 모습을 전했습니다. 내용을 보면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 등재를 향한 우리의 도전은 계속된다며 등재를 기원하는 진심을 담아서 특별한 댓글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전했는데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장담그기 유네스코 문화유산 등재를 기원하는 댓글을 남기면 경품으로 간장을 전달한다는 내용이었죠. 실제로 장담그기 문화는 우리 음식 문화인 케이푸드의 뿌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랜 기간 한국의 밥상을 지켜온 간장과 고추장, 된장은 다양한 공동체의 역사와 전통을 보여준다는 평가를 받으며 다음 달 십이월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될 전망이라고 전했습니다. 한국의 음식을 차별화하는데 장류가 가장 기본적인 역할을 하며 여러 사람이 같이 만들면서 구성원들이 하나의 문화를 만들어가는 의미 있는 선택이 될 것이라고 전했는데, 임영웅이 모델로 활동하는 청정원에서 이러한 기쁜 등재에 대한 기원을 담아 임영웅과 함께하기를 바라는 메시지를 전한 것이죠. 앞으로 임영웅도 글로벌한 아티스트가 되어서 대한민국을 전 세계에 홍보하는 유네스코 문화유산 같은 아티스트로 성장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다음 뉴스는 가요무대 소식입니다. 십팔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 티비 가요무대에서는 감사의 마음이라는 주제로 여러 아티스트들이 출연해서 다양한 노래를 불렀는데요. 부모님과 아내 그리고 친구들에게 마음 깊은 감사를 노래를 전하는 계기를 마련했죠. 물론 임영웅 노래도 빠질 수 없었는데요. 가수 은가은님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불러서 아내와 연인에게 전하는 감사의 마음을 되새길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 곡은 오랜 기간 곁을 지켜준 사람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담담히 담아낸 가사를 통해 임영웅의 팬들을 향한 감사의 마음을 가득 담은 팬송으로도 잘 알려졌는데 가요 무대의 감사의 마음이라는 주제에 딱 맞는 선곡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은가은님은 여성 보이스가 확실하게 느껴지는 색다른 별나사 무대를 보여주었는데요. 최근 아침마당 꿈의 도전 무대와 가요 무대 등 여러 음악방송에서 임영웅 노래가 자주 선곡되고 있는데 앞으로도 지금과 같이 자주 방송에서 임영웅 노래를 만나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뉴스는 기부 소식입니다. 임영웅 팬클럽 영시대 봉사나눔방 라온은 십일월 십육일 경기도 양평 로뎀의 집에서 마흔한 번째 급식봉사로 김장봉사를 했는데요. 라온은 중증 장애아동들이 거주하는 로뎀의 집에 매달 백오십만 원 급식비와 다양한 물품을 후원하고 있고 직접 음식도 만들어서 제공하는 주방 급식 봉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라온은 이달에는 로뎀의 집 원생들을 위해서 이천오백 포기의 김장봉사를 진행했는데 작년보다 배 가까이 늘어난 양인 이천오백 포기의 배추를 준비하는 등 총 후원 금액은 이백칠십오만 원에 달한다고 전했네요.
이번 봉사활동은 이른 새벽부터 시작했는데요. 다행히도 춥지 않는 날씨가 도와주었고 무엇보다도 행복하게 임했던 봉사자들의 열정은 물론 임영웅 노래로 흥을 내며 즐겁게 힘든 김장봉사를 마무리했다고 전했습니다. 로뎀의 집 측은 매달 급식봉사도 감사한데 해마다 많은 양의 김장까지 감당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덕분에 걱정 없이 겨울을 보낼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다며 임영웅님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는데요. 봉사 나눔방 라온은 삼 년 오 개월 동안 로뎀의 집을 포함해 쪽방촌, 용산박스촌, 서울시 아동복지협회, 희망을 파는 사람 등을 통해서 급식봉사와 어려운 청소년 자립을 위한 후원금 기부, 또한 지난해부터 서울대 어린이병원을 통해 중증 어린이 환자를 위한 후원도 하고 있으며 지금까지 총 후원 금액은 일억 삼천사백삼십삼만 원에 이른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임영웅의 더블 싱글 앨범 타이틀곡인 온기 뮤직비디오가 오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해당 영상은 임영웅 유튜브 채널이 아닌 원더케이 채널 영상입니다. 원더케이 채널은 뮤직비디오 유통 서비스인데요. 음원을 멜론에서 유통하는 것처럼 뮤직비디오는 원더케이에서 집계하는데 연말 시상식 데이터 자료로 활용되는 지표죠. 한편 온기는 임영웅의 싱어송라이터 면모를 제대로 보여주는 곡으로 시작되는 순간부터 조심스럽게 흘러나오는 멜로디는 물론 마지막 강렬한 메시지로 위로받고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어준 곡입니다. 해당 영상은 차 시동을 거는 임영웅 모습으로 시작하며 그 후 오프로드를 달리는 차 안, 그 안에서 다양한 표정을 짓고 있는 임영웅이 황야에 혼자 남은 듯한 쓸쓸한 모습들을 이어가고 있는 내용인데요. 임영웅의 살아있는 얼굴 표정과 연기, 눈빛 연기가 정말 인상적인 곡으로 이는 노래의 감성을 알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리얼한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게 만들어준 곡이 원더케이 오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한편 임영웅의 사랑은 늘 도망가 음원 영상이 팔천구백만 뷰를 돌파하며 대기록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사랑은 늘 도망가는 임영웅의 데뷔 첫 오에스티로 음원 발매 전부터 케이비에스 이티비 주말극 신사와 아가씨에 삽입되어서 큰 관심을 모았던 곡이죠. 드라마 시청률 삼십팔 퍼센트를 넘기는데 큰 시너지를 주었으며 특히 드라마가 종영되었지만 멜론 등 각종 음원 차트에서 맹활약을 하며 꾸준한 인기를 입증하며 임영웅을 OST 제왕으로 올린 곡이 팔천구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